자, 문제 풉시다. 다시 한 번 더. 이쪽 부분을 뭐라고? 아까 뭐라고 필기했었니? 전달부, 맞아. 그리고 따옴표 안에를 피전달부. 고마워, 대답해줘서. 오케이? 됐어? 파트 하나, 파트 2 크게 둘로 나뉩니다. 밑에 설명 장황하게 돼 있는데요. 나는 심심하다 읽어보셔도 돼요. 그리고 참고로 그 피전달부 전환에 3번 해놓고선요. 숙어 암기라고 적어놓은 부분 보이니? 노트 필기. 숙어 암기라고 3번 부분 부사, 관용어구, 지시어 그리고서는 암기 이렇게 안 써놨어? 써놨지? 뭘 외우느냐? 요놈 외우시면 돼요. 얘요. 여기까지 됐어? 자, 다시 칠판 잘 보시면 먼저 몇 개 위에 줄은 그냥 외우셔야 돼. 외우면 돼, 그냥. 상황은 말할 때 여기지만은 지금 내 상황으로 보면 저기가 돼. 여긴 그냥 외우면 되는데 밑에 거는 좀 정리가 가능해. 여기 보시면 the previous 보이니? 이전의? 이전의 밑줄 안 쳐도 돼. 이전의 보이니? 똑같지? 물론 yesterday를 the previous day, the day before 두 개가 있는데 나도 두 개가 있는 건 외우고 있고 알고 있는데 솔직히 the previous 하나 외우면 커버되는 거 아니야? 됐지? Previous 뜻은 이전의, 이전에 라는 뜻이야. 암기. 다음 하나 더. 전 이전에 관련되는 것은 previous를 썼는데 다음 이후에 관련되는 것은 여기 following, following 보이니? 됐지? 그러니까는 이쪽 부분은 previous하고 the previous하고 the following만 외우면 어느 정도 커버돼요. 맞죠? 길게 장황하게 돼 있지만 결국은 우리한테 좀 외울 부분은 좀 폭을 좁히자면 the previous하고 the following 외우고 나면은 요 놈만 정리 잘 하시면 되는 거야. 오케이, 됐지? 그럼 부담도 좀 덜지? 자, 문제 한번 풀어보자고. 밑으로 내려와서 다음 주어진 문장을 간접어법으로 바꿀 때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쓰세요 돼 있네. 그럼 주어진 문장은 직접어법이란 얘기야? 간접어법이란 얘기야? 그렇지. 직접어법을 간접어법으로 바꾸라는 거지. 본문 문제를 다시 한번 보자. 보기. Tom said 보이니? 그냥 톰은 말했다. My brother went to인데 my brother 주어 went 서술어입니다. 따옴표 안에 있는 문장이 평서문, 의문문, 명령문 중에 무슨 문장? 평서문, 의문문, 명령문 중에. 평서문. 평서문이면 전달 동사는 말하는 사람이 없으면 say, 있으면 tell입니다. 필기한 기억나요? 그래서 이렇게도 외우는데 said, say는 그냥 say로, said to는 tell로 바꾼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긴 해. 근데 그 말이 그 말이야. 이해됐지? 말하는 사람, 말 듣는 사람이 없으면 say, 있으면 tell이 돼요. 접속사는 못 쓴다고? That. 그러면 said that까지가 하나야. 그치? 이제 밑줄 칠 준비를 하시면 돼요. 나도 습관적으로 그렇게 써. 1단계 인칭대명사였지? 1단계 읽어줄래? 피전달부 1단계 인칭대명사 화자와 청자를 구별해라 라고 했지. 자, 인칭대명사 처음 거 my 있지? 나의 소유격의 인칭대명사야. 인칭대명사 I, my, me, mine, you, you, yours 외웠던 거 있죠? 거기에 해당되면 걸리는 건 그냥 다 체크하시면 돼요. 다음 인칭대명사 없고 두 번째 2번 뭐였니? 주어의 수랑 시제에 주의해라. 땡땡 해놓고 뭐 바꾸란 얘기야? 서술어고 동사. 그래서 went 바꿔야 되는 거지. went 밑줄. 됐고? 세 번째 부사나 부사구 지시어구나 관용어구 있는데 체크에 관용어구 있니? 있지. 3 years ago가 있지. 그지? 자, 이제 하나씩 바꾸시면 돼요. 전달 부분 said that 썼고요. my는 이제 하나씩 연습해 보는 거야. 말하는 사람 듣는 my는 1인칭이야. 1인칭이면은 노트 필기 화자 청자. 1인칭이면은 화자 누가 말해? my는 1인칭이니까 누가 말해? 톰이 말하지. 톰의 소유격 그의. 여기까지 됐고 다음 went 시제는 언제니? 과거. Went 과거, said 과거. 과거 더하기 과거는 과거 완료 대과거. Had gone 밑에 대과거로 써놔. 여기다 대과거. 이해 안 되면 과거 더하기 과거는 대과거 이렇게 써놓든가. 이거 공식도 간단해. 현재는 0으로 놓고 과거는 1로 놓고 과거 완료 또는 대과거는 2로 놔. 현재 더하기 과거는 과거. 현재 더하기 현재는 현재. 0 더하기 0이잖아. 아직도 힘들어? 됐어? 과거 더하기 과거는 과거 완료 대과거. 그렇지. 자, 3 years ago는 컨닝 위에 거 도표 암기하시는 거 지금 아직 안 외웠을 테니까 ago 뭐로 바꿔라? before로. 됐죠? 외워야 될 부분은요. 자, 한번 다시 가서 밑에서 연습을 해봅시다. 여기 어지간하면 거의 다 풀어줄 거야. 근데 같은 설명 다시 반복하니까 화나서 그러지. 자, 조연네는 말했다. I'll be late. I'll be home late tonight 돼 있는데. 자, 먼저 전달 부분을 먼저 바꿔야 되지. 듣는 사람 있니 없니? said만 써 있습니다. 듣는 사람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오케이. Say의 과거 said. That까지가 일단 하나. 자, 이제 색깔 다른 펜 들고 인칭 대명사는 첫 번째로 I. 다음 인칭 대명사 있니? 없어. 화면 좀 키우자. 인칭 대명사는 I. 다음 인칭 대명사고 서술어는 will be가 서술어지 또는 동사. 맞지? 밑줄 쳐. 여러분 보기 좋게 그냥 나도 지금 한 거지만 밑줄 쳐. 그게 나. I will be 바꿔야 되고. 다음 부사나 부사구 관용어구 있니? 옆에 거 컨닝. 어? 뭐가 있다고? 컨닝해 옆에. 노트 책으로 덮지 말고 팔로 가리지 말고. 뭐냐? 그래 너 말이야. 가리지 말고. 뭐 바꿔야, 거기 있네 위에. 뭐 바꿔야 되냐고. Tonight 바꿔야 된다고. 됐어? 자, I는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 1인칭이야. 말하는 사람. 누가 말해? 조앤이 말해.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겠고 존이 남자야. 조앤은 남자야 여자야? 여자. 오케이. 그럼 I는 화자에 맞춰서 she. 되니? Will은 미래라고 보지 마. 조동사 현재형으로 봐. 그러면은 will 더하기 said 과거 하면은 과거형. 그래서 would. Tonight은 뭐로 바꾸래? 컨닝. 왜 대답들을 하네? 못 찾았어? 첫 줄 번째 줄이나 두 번째 줄에 있을 텐데. 찾기 힘드니? 어? Tonight 뭐로 바꾸래? 아 진짜. 영어만 알파벳만 보면 멍하지. 없어? 그래, that night 안 써있어?
아,
내가 얘기했잖아. 이거는 the previous하고 the following만 하면 되니까는. 아, 거기 써있는 거 5개, 6개밖에 안 돼. 그럼 환장하겠다. Tonight 못 찾아가고.
That night이요. 다시 한번 해볼게. 자, 프랭크는 말했다. 듣는 사람 있어 없어? 없어. 그럼 전날 동사는 say를 쓰고요. 시제는 said니까 과거라서 say의 과거형 said. 위에 거 그대로 내려온 게 아니다. 새로 바꿔 쓰는 거다. 항상 그거 개념에. 다음 바꿀 that까지 했으니까 바꿀 거 없지? 자, 처음 거 인칭 대명사 I 보이지? 서술어 saw 보이지? I saw 바꿔야 되고. 다음 관용구 있니 없니? Last night 있지? Last night은 뭐로 바꾸라는지 미리 봐놔 좀. Last를 뭐로 바꾸라고 써있어. 승우야, last 뭐로 바꾸래? 오케이. 자, 가보자. I는 말하는 사람. 프랭크가 말하네. 그러니 인칭대명사 주격 he. Saw는 시제 언제니? 과거. 과거 saw 더하기 said 과거는 대과거. 과거 완료로 동사 두 개 had seen. 됐고 last night은 뭐로 바꾸래? 컨닝. 관용구 더. 오케이. 일단 나는 여기다 한 줄 쓸 텐데 여러분 띄어쓰기 하셔서 세 칸 채우세요. 됐죠? Clear. 다음 거 가보자. 4번을 좀 가볼게. Wendy said to mom. 웬디는 엄마한테 말했다 돼 있는데 뒤에 I don't want로 돼 있죠? 평서문이야. 다음 said to니까 듣는 사람 있니 없니? 있어. 듣는 사람 있으면 say가 아니라 전달 동사 두 번째 거 tell하고 듣는 사람 쓴다고 했지. Tell의 과거형. 예, 그래서 told예요. 그리고 mom that까지 쓰고 이게 하나. 다시 펜 들고 인칭 대명사는 I, 서술어 don't want. 됐니? 다음 부사나 부사구 지시어 관용어구 바꿀 거는 these가 있어. 맞아. 이거 찾는 게 이제 암기사항 중에 하나야. 자, 가보자. I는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 하는 사람이지. 누가 말해? 웬디가 말합니다. 여자니 she. Don't want는 시제 현재야? Don't? 현재. 현재 더하기 said 과거는? 과거. 그럼 do를 뭐로 바꿔?
Do를 don't에 do잖아. Do를 과거로. 그래서 did. Not은 그대로 남겨서 didn't. 간단하지? 다음 these는 뭐로 바꾸래? 옆에 거 컨닝 관용구 those. 자, 5번도 한번 해보자. Said to me 돼 있습니다. Said to me 돼 있습니다. 듣는 사람 있니 없니? Said to니까 있지? 그럼 듣는 사람 있으면 전달 동사는 tell하고 사람 쓰라고 했지. 시제 언제야? Said to. 그래서 tell의 과거 told me that. 다음 또 색깔 다른 펜 들고 I will meet 바꿀 거고 you도 인칭 대명사지. You도 바꿀 거고 다음 인칭 대명사 없지? 서술 없지? 다음 관용어구 부사나 부사구 관용어구 있니? 그렇지, here 있지. 오케이. 자, 해보자. I는 누구? 말 하는 사람. 누가 말해? 크랙이 말해. 그래서 남자야. He. Will은 will 더하기 said 과거 하면은 would. 됐지? You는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 듣는 사람. 누가 들어? 여기서는 내가 듣지. 그래서 이걸 뭐로 바꿔야 돼? me로 바꿔야 되지. 그러니까 갔다가 오는 거야. 개념적으로. Here는 커닝. 돼요. 자, 일단 공식대로 바꿔봤는데 4, 5번, 4, 5번. 자, 해석을 해볼게. 웬디는 엄마에게 말했다. 나는 원치 않아, 먹길 원치 않아, 이 야채를 더 이상. 됐니? 밑에 건 웬디는 엄마에게 그녀가 그 야채들을 더 이상 먹기를 원치 않는다고 말했다. That. 고 말했다. 요게 go야. 됐어? 요렇게 둘이 바꿔봤는데 같은 내용인지 이해됐니 그럼? 그러면 여러분들은 독해도 늘게 돼. 계속 크랙 5번. 크랙은 나에게 말했다. 난 널 여기서 만날 거야. At the fountain. 여기 분수에서 만날 거야. 크랙은 나에게 그가 나를 만날 거라고 말했다. 거기 그 분수에서. 됐고 여기가 거기로 바뀌지. 순간 여기를 여기로 쓰고 해석하셔서 here 쓰시면은 이게 그렇게 해서 실수가 많이 나오고 점수 틀려. 자, 됐고 점점 난이도는 올라갑니다. 조금 더 풀어보자고. 자, 반쯤 풀어볼 건데 뭐가 좋을까? 6, 7, 8번 중에서 하나 집어주라.
몇 번? 빈칸 많은 거? 6번? 오케이. She said to me. 그녀는 나에게 말했다. 보이니? Said to입니다. 듣는 사람 있으니까는 오케이. tell의 과거형 told. Me that까지 썼으니까는 전달부 됐고 이제 피전달부 바꿔야 돼. 펜 들고서는 I 밑줄, 비동사 am 밑줄. 그리고 바꿀 때 있니? 없네. 됐어? I는 누구? 말하는 사람. 누가 말해? 문장에선 she가 말하고 am은 현재형입니다. said 과거니까 현재 더하기 과거는 과거 was. 끝. 9번으로 가보자. 좀 길고 어려운 거 도와줄게. 리포터는 said 말했다. There was 있었다. 끔찍한 테러 공격이 어제 이라크에서. 계속해 되니? 자, 뒷문장 평서문이고요. 듣는 사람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said는 say의 과거형 그대로 said that. 이게 전달부 하나. 다음 펜 들고서는 일단은 there는 유도부사니까 바꿀 필요 없지. 인칭대명사 아니지. 비동사 were 있고 서술어 있고 됐고 인칭대명사 없고 관용어구는 yesterday가 있지. 자, was는 뭐가 된다고? 과거. said는 과거니까 과거 더하기 과거는 뭐다? 아까? 대과거. 대과거는 과거 완료. 동사 두 개입니다. 됐죠? 비동사의 대과거 과거 완료는 had been 채우시면 되고 yesterday는 뭐로 쓰래? 컨닝 하나만 하자. 더 그걸로 하는 게 제일 편했지. 그거 하나만 외우면 편하잖아. The day before 해도 되긴 해. 근데 the day before 써있으면 해석은 할 줄 알면 되는 거고 우리는 the previous day 하나만 써도. 자, the day before 몇 글자? The previous day도. 그럼 두 개 따로 외울 건 없잖아. 나야 그냥 가르치려고 외워놓은 거지. 영작할 때는 the previous나 the following만 하면 끝나는 거 아니겠어? 오케이, 지워되니? 됐어? 밑에 것도 직접 해보세요. Clear. 자, 의문문의 화법 전환입니다. 그러면 뭐만 바뀌냐? 일단 그 전달 부분에서 평서문으로 했던 것을 뭐로만 바꾸면 돼? 의문문으로만 바꿔서 저 피전 전달부만 손보면 돼. 자, 전달 동사는 뭐였니? 무조건 도표. 노트 도표. 전달 동사 무조건 뭐였어? 아까는 평서문일 땐 say 아니면 tell로 두 개나 있었잖아. 듣는 사람 있냐 없냐. <coughs> 근데 이건 전달 동사는 딸랑 하나 ask. 듣는 사람 있으면 쓰고 없으면 안 써도 돼. 대신 뒤에 접속사가 둘로 나뉘지. 의문사 있는 상황과 의문사 없는 상황. 그리고 하나 더 또 뭐 있었니? 그 다음 그걸로 끝은 아니야.
또 뭐 있었어? 주어 서술어로 어순도 바뀌어. 됐지? 이래야 여기가 한 단계가 끝나. 이래야. 자, 무슨 소린지 다시 한 번 더 가볼게. 자, 천천히 따라와라. 교재 거. He said, 그는 말했다. Do you 이렇게 돼 있지? 요거 프린 교재 부분. Do you 이렇게 돼 있지? 그리고 question mark 있어. 따옴표 안이 무슨 문장이야? 평서문이야? 의문문이야? 의문문이야. 그럼 전달 동사는 무조건 ask. said가 과거니까 ask의 과거형 asked. 그 다음 접속사 정해야 되는데 do you로 돼 있으니 의문사 있니 없니 여기? 없어. 그래서 if나 whether 여기까지 됐고 그리고 난 다음 어순은 뭐로 쓴다고? do you를 주어 이렇게 크로스 주어 그 다음 서술어로 바꾸는 것까지가 1단계야. 예, 전달부 이제 됐지? 다시 말이 빨라니 민지야? 됐어? 바꾸는 것까지 하고 다음 피전달부 어떻게 하자 그랬어? 자, 인칭 대명사는 you 맞죠? 다음 서술어 찾으라 그랬지? Do you 서술어 찾았지? 됐지? 관용어구 없으니까 빼고. 자, you는 이제 you가 앞으로 나올 텐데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 듣는 사람. 자, 이 문장에서는 그는 말했다, 너는 이라고 말했지. 그럼 누가 듣겠니? 문맥상. 내가 들을 거야. 그래서 I가 돼. 그는 말했다. 누구한테 말하겠어? 따로 안 표시 안 하면. 그러니까 내가 들었으니까 따옴표 치고 썼을 거 아니야. 됐지? 다음 do하고 you 합치면은 이렇게 do하고 you 합치면 뭐가 돼? know가 되지. do하고 know 합치면은. 됐지? know 현재형의 asked가 과거니 현재 더하기 과거는 과거가 돼서 knew가 됐어요. 됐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I said to Mary, 나는 메리에게 말했다. Did you? 아, did you question이네. 의문문이야. 전달 동사는 무조건 뭐다? I ask. To로 듣는 사람 있지? Ask는 to 안 써. 그냥 듣는 사람 쓰면 끝이야. 됐죠? 다음 의문사 있니 없니? Did you니까 없어. If나 whether 쓰고 다음 주어 동사니 you하고 did를 바꾸고 여기까지 됐고 이때 주의사항 하나 더. did하고 find를 합치니까는 원래는 found지. you found지. 그래 놓고 인칭 대명사 있고 did you find 있고 your까지 요 세 군데 요거 바꿔야 되지. 자, you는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 듣는 사람 메리죠. 그래서 메리에 해당되는 she. Did find 과거인데 과거 더하기 said 과거 또는 과거 더하기 ask 과거 어차피 똑같잖아. 과거면 과거 완료 대과거, find의 과거 완료 had found. 그리고 your는 메리의 것을 가리키니 her.
바꾸는 법 이해됐고? 됐어? 오케이. 의문사가 있으면 여기는 의문사가 그 접속사 자리에 오면 돼요. 아까 if나 whether가 왔죠. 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여기까지는 해보자고. 자, 주어진 문장을 뭐로 바꾸래? 간접어법으로 바꾸래. 자, 브라이언 said to Ron when 돼 있고 question 있으니까 무슨 문장? 의문문. 자, 그러면 브래드는 전달 동사는 뭐 쓰래? 무조건 의문문이니까 ask. 시제 언제니? said. 그래서 asked. 듣는 사람 있니? 있어. 맞아. 론이 있어. asked 론 하고 접속사는 when. 맞아. 의문사 있으니까 when까지 하고 일단 잠깐 보류. 그리고 뭐 해야 돼? 주어 동사로 바꿔 써야 되지. 동사 주어로 돼 있는 거. 이렇게 크로스 해야 된다고 is가. 됐고 주어는 뭐니? Your graduation ceremony인데 다 여기까지 됐어. 크로스까지가 해놔. 그런 다음 1단계 인칭대명사 your가 있지. 소유격. 다음 2단계 서술어 is가 있지. 3단계 관용구 없지. 이렇게 짧은 문장에서 관용구까지는 안 나온 것 같아. 자, you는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 듣는 사람. 누가 들어? 론이 들어. 그래서 your graduation ceremony는 론의 graduation ceremony이므로 his graduation ceremony. 됐고 이제 is를 써야 되는데 is는 현재형이야. said는 과거. 합치면 과거. 그래서 was. 됐지? 그럼 다 쓴 거지? 마침표 빵 끝이야. 의문문이 question이 아니라 question 물어본 것을 asked가 다 가져간 거야. 물었다로. 해보자. 브래드는 론에게 말했다. 언제가 네 졸업식이니? 브래드는 론에게 물었다. 언제가 그의 졸업식인지를. 됐어? 자, 계속해볼게. I said to mom 하고 do we, do we, do we로 돼 있지. 그리고 question 있으니까 의문문이야. 의문이면 전달 동사는 ask, I asked mom 하고 접속사 써야 되는데 접속사는 의문사 있어 없어? do로 시작했으니까 없어. 그럼 뭐로 쓴다? 컨닝해. 뭐로 쓴대? If나 whether. 짧은 거 쓸게. if, whether 써도 돼. 그리고 그 다음 주어 동사까지. 그러니까는 do we를 cross cross 할 생각해야 된다고. 이렇게 되니? 그런데 do하고 have는 합칠 생각도 해야 되지. 이렇게 요렇게 이해됐지? 어? 자, 인칭대명사 do 있고 서술어 we, do 인칭대명사 we 있고 서술어 do have지. 그리고 뒤에 인칭대명사도 없고 관용구 있니?
관용구. 없네? 오케이. 관용구 있는지 없는지는 제발 좀 나보고 하지 마. 저 계속 보면서 페이지 넘겨도 되니까. 앞 페이지 있어. 넘겨도 되니까는 계속 외워. 한 번 보고 외워지는 건 절대 아닌데 나도 수십 번을 갖다가 써갖고서는 외웠는데. 말로만 안 돼. 자, we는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 몇 인칭이야, 일단 we가. We가 몇 인칭이야? 1인칭 복수야. 맞아. 그러니까 1인칭이지. 1인칭은 아까 뭐로 바꾼대? 화자로 바꾼대. 근데 여기서 누가 말해? 내가 말하니까 나의 1인칭 다시 그대로 we가 돼요. We라서 we 쓰는 게 아닙니다. 이 논리 잘 따라가셔야 돼요. We는 1인칭의 복수, 1인칭은 화자. 근데 하필 이 글에서 말하는 사람이 I니까 다시 1인칭의 복수 we야. 이해됐고? 자, 다시 가자. 그 다음. Do have가 돼서는 have지. 현재형이야. Have 현재 더하기 said 과거는 과거. 그래서 have를 had 하면 끝났어. 바꿀 데 없잖아. 그리고 마침표 빵. 나는 엄마한테 물었다. 인지 아닌지. 우리가 집에 전동 드릴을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 물었다. 됐니? 오케이. 앞에 거만 풀어오세요. 앞에 거 교재까지는. 요거 다음 시간에 같이 이어서 풀어보도록 할게.